요즘은 그런 모습들을 쉽게 볼 수는 없지만 왜 예전에 어머니들이나 사극 같은 드라마에서 보면 장독대에 항아리들을 물걸레로 깨끗이 닦으시잖아요. 어디선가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그냥 미관상 깨끗하기 위함뿐이 아니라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했었는데 잘 아시는 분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숨쉬는 항아리 수돗물을 생수로 만드는 옹기의 비밀 옹기장이라는 말이 있다. 옹기를 만드는 장인이란 뜻이다. 옹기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그런 그릇이 아니다. 옹기에 담아두면 수돗물도 생수가 되고 장을 담아두면 장이 변치 않고 잘 발효된다. 김장을 하여 김치를 땅속에 묻어둔 옹기에 담아서 보관하여 한 겨울을 나게 하였다. 오늘날 스테인리스, 플라스틱 심지어 바이오 김치도 김치 냉장고까지 등장하고 있어 우리 선조들의 그릇인 옹기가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다. 요즘 옹기가 간장, 고추장, 김치 등 발효식품을 저장하는 쓰임새로 사용되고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 오히려 아파트 거실 한쪽 구석에 말린 꽃을 담아두는 장식품으로 전락해버렸다. 생명의 그릇이라 불리던 옹기가 죽은 그릇으로 바뀐 현상이다. 옹기가 이렇게 된 데는 변명도 많다. 다루기 힘들다, 쉽게 깨진다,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 저마다 둘러댈 수 있는 핑계를 대어가며 우리네 황토흙을 몸에 담은 옹기를 구석진 자리로 내몰고 있는 것이다. 단독주택에 살다 근사한 새 아파트로 이사가는 집을 보면 몇십 년 손때를 묻힌 옹기들을 슬쩍 떨궈놓고 가는 얌체족도 많다. 건강에 관한 관심이 치솟고 있는 요즘 현대인들은 보약을 먹고 정수기를 사서 물을 걸러 먹는 등요란을 떤다. 애써 다른 비상구를 찾으면서 자연에서 나온 옹기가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생명의 그릇이라는 것은 왜 모르는 것일까? 흔히 옹기를 숨쉬는 그릇이라고 한다. 외국 사람들은 우리 옹기의 효능을 알게 되면 신비한 동양의 그릇이라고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옹기를 빚는 흙인 태토에는 작은 모래 알갱이가 수없이 섞여 있다. 유약도 부엽토의 일종인 약토와 재로 만들기 때문에 가마 안에서 고열로 구워지는 동안 그릇 표면에 미세한 숨구멍이 생긴다. 햇볕이 뜨거운 여름철의 장 항아리를 자세히 살펴보면 하얗게 소금기가 서려 있거나 끈적끈적한 액질이 밖으로 뿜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옹기가 숨구멍을 통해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고 있는 증거이다. 옹기가 숨을 쉬지 못하면 안에 담가둔 김치나 된장 등이 썩어버린다. 숨쉬기가 잘 안되는 옹기는 내용물을 썩게 하지만 숨쉬기가 잘 되는 옹기는 내용물을 적당히 삭이는 발효 그릇이 된다. 옹기는 마치 생명체와 같다. 제 몸속에 습기가 있으면 숨을 내쉬어 그것을 밖으로 뿜어냈고 제 몸속이 건조해 습기가 부족하면 반대로 숨을 들이마셔 습기를 조절할 줄 알았다. 참으로 신비한 능력을 갖고 있는 우리네 그릇이다.
우리 어머니와 할머니들이 아침 저녁으로 항아리를 닦아주었던 것도 항아리가 계속 호흡하도록 도와주기 위한 것이었음을 알 수 있다. 또한 우물가에서 물을 길어와서 옹기에 부어놓고 썼던 것도 깨끗한 물, 숨쉬는 물을 마시려는 우리 조상들의 환경지혜였음을 깨달을 수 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